안녕하세요. 룰루맘입니다. Caljobs 이력서 등록하는 절차가 많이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년에 올린 동영상을 보시니까 많이 헷갈리신다고 그래서요. 제가 새로 업데이트된 시스템으로 다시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드릴게요. 7월 11일부터 구직을 하지 않으면은 수당을 지급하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Caljobs에 등록을 되도록 모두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caljobs.ca.gov 들어가시는 건 아시죠? 제가 동영상 밑에 사이트 한번 링크 해드릴게요. 맨 오른쪽 위에 Sign in이라고 되어 있는 걸 누르시면은 옵션 1, 옵션 2, 옵션 3 이렇게 나오죠? 기존에 EDD 실업수당을 받으면은 로그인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EDD에서 자동으로 set up을 해줬었어요. 근데 이게 좀 많이 문제가 발생돼서 이걸 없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어디로 가셔야 되면은 옵션 3를 선택하셔야 돼요. 옵션 3를 보시면은 Create a User Account라고 되어 있죠. 거기에서 Individual을 누르셔야 돼요. 실업수당 받는 분들이 이력서 업로드 하셔야 되기 때문에 EDD의 데이터가 공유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굳이 꼭 해야 되는 분들, 실업수당 앞으로도 더 계속 좀 받으셔야 되는 분들은 Caljobs에 반드시 등록하시는 게 좋습니다. Username set up하는 방법이 달라요. 그래서 맨 앞에 first name initial, last name initial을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뒤에는 되도록이면 전화번호 여러분들 7자리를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전에는 social 번호 4자리를 username 패스워드에 같이 넣게끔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시스템 업데이트 되면서 social 번호를 넣지 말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해킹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변경을 해 놓은 것 같아요. 패스워드는 EDD 패스워드 set up하는 방법과 동일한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요. 보안 질문 선택하실 수 있고 거기에 대한 답도 정하실 수 있어요. PIN 아이디는요, 숫자 4자리로 여러분들이 임의로 정하실 수 있는데 social 번호 4자리 입력하시는 게 제일 외우기는 쉬우실 거예요. Social 번호 두 번 아래에 입력하게 되어 있고요. 대시 없이 그냥 쭉 번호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 화면 멈추시면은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Primary location은 여러분들이 거주하고 계시는 집의 우편 번호를 기준으로 입력하시면 되고요. 미국 내 노동 허가를 받았냐 이 질문에는요. 시민권자, 영주권자, 노동허가, DACA, 기타 합법적으로 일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전부 yes라고 답을 하시면 돼요. 이메일 주소 두 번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EDD에 사용하는 이메일 주소 동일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다른 또 이메일 쓰고 싶으신 분들은 다른 이메일 set up 하실 수 있습니다.
생년월일은 월, 날짜, 연도 이렇게 입력하시는데 슬래시나 대시 같은 거 표시 없이 그냥 숫자만 쭉 입력하시면 자동으로 포맷으로 입력이 되고요. 그 나이가 몇 살인지 그게 나와요. 그 다음에 성별을 구분하는 거예요. 여성분들은 female, 남성분들은 male 이렇게 마크 하시는데 남성분들은 병역 의무 때문에 이 Selective Service라는 그 웹사이트에 가서 또 등록하는 그런 절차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입력해 보시고 만약에 여기에서 뭔가 에러가 나오는 분들은 댓글로 문의를 주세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제 구독자님들은 여기에 해당되는 그 연령대는 거의 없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성별을 여자분은 woman, 남자분은 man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맨 밑에는 이성에 대해 관심이 있는, 그러니까 결국은 동성애자일 경우에는 또 밑에 또 마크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샘플처럼 마크하시면 돼요. 그냥. 그리고 next 누르시면 돼요. I'm not a robot 마크 하신 다음에 first name, middle name, last name 입력하는 방법 제가 계속 설명드렸으니까 이제 아시겠죠? 김복수님일 경우에 복자를 first name, middle name을 S, last name Kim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되고요. Next 누르시면 돼요. 거주지 주소 입력하는데 맨 위에는 homeless냐 아니냐 그 질문이에요. 한국 분들은 뭐 여기 해당이 없겠죠? 그래서 no라고 답하시고 지금 거주지 주소 이렇게 입력하시면 돼요. Unit number 있으신 분들은 라인 2에다가 적으시면 돼요. 뭐 402호, 102호 이런 식으로 호수가 없이 그냥 가정집 있는 분들은 라인 1하고 zip code 이렇게 city 입력하시면 되겠죠. Mailing address, 즉 우편물 받는 주소가 거주지하고 동일할 경우에는 위에 use residential address 그 네모에 체크하시면 자동으로 주소가 카피가 돼요. Mailing address가 다른 분들은 다른 주소를 직접 입력하신 다음에 next 누르시면 돼요. 전화번호는 여러분들 cell phone으로 입력하는 게 좋습니다. 메시지를 또 받아야 되니까 primary phone number니까 여러분들 EDD에 등록한 그 번호로 입력하시는 게 좋고요. Alternate phone number는 보조 번호예요. 혹시 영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자제분들이나 누구 가족분들이 대신 받아주거나 해야 될 때 그 번호 입력하실 수 있고요. 텍스트 메시지 받는 것도 번호 둘 중에 하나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next 누르시면 돼요. 안내 받으실 때 어떤 방법으로 받는 게 좋은지 선택하시는 건데 이거는 Caljob이니까 이메일로 하시는 게 편하세요. 문자로 해주시면 계속 스팸 같이 문자들이 오기 때문에 또 귀찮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메일을 recommend 해드리고 싶고요.
사이트 접속하는 장소는 집이면은 집, 아니면 오피스, 혹은 다른 분이 대신 도와주시면 other 이런 식으로 선택하시면 돼요. 이 아마 IP address 접속하는 거를 트랙을 하기 위해서 이걸 묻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job fair로 뭐 이거 내용을 알았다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이 샘플처럼. Next. 체류 신분 선택하시는 건데 실업수당을 받으시는 분들이 Caljobs에 등록하기 때문에 맨 위에 시민권자, 두 번째 영주권자, 세 번째는 노동허가 있으신 분이나 뭐 DACA 같은 경우 합법적으로 미국에서 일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여기 세 개에 해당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돼요. 영주권자일 경우에는 US Permanent Resident를 누르면 되고요. Alien 번호는 그 숫자만 입력해도 되고 알파벳하고 같이 있는 분들은 알파벳 같이 입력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밑에 영주권 만기일을 적으시는데 만기일이 없는 영주권을 소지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본인의 생일에다가 그냥 2025년 이런 식으로 날짜를 임의로 정하세요. 이게 입력이 만약에 아무것도 안 넣으면은 다음으로 넘어가지 않을 거니까 일단은 이거는 그냥 이력서 등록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도 문제는 없을 겁니다. 본인이 장애가 있는지에 대한 질문인데 실업수당을 받는 거는 장애수당과 관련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 disability라고 yes라고 답을 하시면 실업수당이 또 pending되는 문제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샘플처럼 이렇게 다 노노노노노가 나와야 좋아요. 그래서 next. 학력 입력하는 건데 이 샘플처럼만 이렇게 하셔도 돼요. 디테일하게 입력하는 거는 뒤에서 나올 거예요. 밑에는 여러분들 학교 다니거나 기술학교 다니거나 이런 분들은 yes라고 답하시고 대부분은 학교 다니시는 분들이 거의 없으시니까 그런 분들은 샘플처럼 no 하시면 돼요. Next. 고용 정보 입력하는 건데 맨 위에는 현재 여러분들의 고용 상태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 select하는 내용 중에서 풀타임 밑에 파트타임 있죠. 그래서 대부분은 아마 파트타임과 not working 여기에 해당이 될 거예요. 지금 일을 하고 계시지 않으면서 실업수당 받는 분들은 not working 이 샘플처럼 여기를 마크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근무하셨던 회사의 비즈니스 타입을 적으시면 돼요. 대부분은 private business 사기업이죠. 그리고 뭐 공무원들은 여기 거의 해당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뭐 government agent라든지 이런 분들은 별도로 또 그런 또 수당이 따로 책정되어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실업수당 자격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마크 하시는 것도 제가 볼 때는 EDD에 연계가 되기 때문에 그냥 private business 여기로 그냥 다 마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Unemployment Eligibility Status니까 이게 실업수당 자격이 되느냐 안 되느냐잖아요. 실업수당을 지금 우리가 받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여기 claimant라고 여기 마크하시면 돼요. 12개월이 지나서도 현재 여러분들은 실업수당을 받고 있는 신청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그냥 claimant 샘플처럼 하시면 되는 거고요. UI Referred by Status 여기에는요. RESEA 여기 그냥 선택을 하세요. 구직에 대한 정보들을요, 동영상이나 유튜브라든지 기타 줌 미팅 이런 걸 통해서 정보를 계속 제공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그냥 마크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여러분들이 아직은 구직을 해야 되는 거에 제외 대상이죠. 7월 11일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지금 오늘 날짜 기준으로는 여러분들은 제외 대상이에요. 그래서 그냥 여기에 yes라고 하셔도 돼요. 그 아래 날짜는 구직을 하지 않아도 되는 제외 대상인 날짜가 언제부터냐 그 얘기니까, 즉 여러분들이 팬데믹 기간 동안은 구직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예외를 뒀잖아요. 그러니까 작년에 맨 처음 실업수당 받았던 그 날짜 입력하셔도 돼요. 그리고 아래는 지금 구직을 하고 있느냐 여기에는 yes라고 대답을 하세요. 맨 아래는 군 복무를 하시는 분들이 뭐 고용 해지나 정리해고 통보를 받았느냐 그 질문이거든요. 근데 군인들은 뭐 제가 볼 때 특수한 상황이 아닌 이상은 정리해고되는 일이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뭐 밀리터리 여러분들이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답은 no라고 하시면 돼요. 과거 12개월 동안 농장 직원으로 일을 했는지 묻는데요. 지금 이 질문을 봤을 때는요. 농장에서 일하는 거는 seasonal로 볼 수가 있어요. 농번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데이터 지금 질문하는 내용들이 EDD 처음에 실업수당 신청하는 내용들하고 약간 유사해요. 그러니까 그 데이터가 같이 링크가 될 수 있어서 여기 샘플처럼 이렇게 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넥스트. 구직을 원하는 직종 타이틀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샘플은 세일즈를 하시는 분을 선택을 했는데 여러분들 뭐 locksmith 하시는 분들도 있고 plumbing 하시는 분들도 있고 개인 레슨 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러면 길게 쓰지 마시고요. 짧게 단어를 치면은 유사한 그 업종들이 리스트가 쭉 나와요. 그 중에 가장 유사한 걸 하나 선택하시면 돼요. 이게 100% 명확하지 않아도 돼요. 이거는 EDD보다는 조금 더 타이트하지는 않거든요. 선택한 다음에 밑에 지금 여기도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더 디테일하게 가는 거예요. 이거는 샘플이 세일즈지만 혹시라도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요. 이렇게 세일즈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꼭 이게 100% 여러분이 명확하게 매칭 안 돼도 돼요. 이거는 이력서 데이터가 EDD에 들어가 있는지 그것만 일단 공유하게 쓰는 거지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 Caljob을 통해서 구직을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 샘플처럼 이렇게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다 되면은 이렇게 이제 화면이 샘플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는 job title 적고 밑에는 그 직종에 대한 코드가 또 이렇게 자동으로 나와요. 이게 전에는 정확하게 이런 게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게 많이 업데이트가 디테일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next 누르시면 되고요. 민족 질문인데 한국 분들은 히스패닉이나 라티노가 아니니까 no라고 답하시면 되고 밑에 인종은 Asian, Korean 이렇게 마크하시면 돼요. 시민권자들도 이렇게 마크하시면 되는 거예요. 언어에 대한 내용이에요. 맨 위에가 여러분들이 영어로 읽고 쓰고 말하는데 제한적이냐 이거예요. 어려움이 있는 분들은 다 여기 yes라고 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밑에는 주 사용 언어 Korean. 여러분들 한국말 잘하시죠? Very well. 그 다음에 밑에는 영어에 도움이 필요합니까? 그러면 yes. 필요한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선택하시는 거예요. 통역이 필요하시면 이 샘플처럼 interpreter 필요하다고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next. 여기 질문들은 군 복무를 하신 뭐 재향군인이나 재향군인 배우자 이런 분들에 대한 질문이기 때문에 이 내용에 해당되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샘플처럼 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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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로 하시면 되고요. Next 누르시면 돼요. 정부 지원을 6개월 안에 받고 계시는 분들 해당이 되면 다 yes yes 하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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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데 최근에 실업수당 받는 분들이요. 지금 food stamp 많이 신청하셨죠? Food stamp 신청하신 분들은 두 번째 yes라고 하시면 돼요. 가족 구성원 몇 명인지 뭐 혼자 싱글이신 분들은 1, 부양가족이 있거나 배우자 있는 분들은 그 숫자 적으시면 되고 최근에 6개월 내에 여러분들 수입이 얼마인지인데 실업수당은 포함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수입이 없는 분들은 그냥 제로라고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finish 누르시면 돼요. 이제부터 이력서 새로 등록하는 거 시뮬레이션인데요. 최대한 제가 간단하게 하려고 하는데 절차가 많이 복잡해졌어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시면은 화면을 돌려보고 멈춰서 다시 한번 보시면은 쉽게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Resume Builder 여기 클릭하시면 돼요. 이 화면이 나오면은 Create New Resume죠. 여기 플러스 그림 있는 거 그거 클릭하시면 돼요. 이력서 타이틀을 여러분들이 알아볼 수 있게 그냥 입력하시면 돼요. 보통 고용주들이 이 제목을 보고 많이들 선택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생년월일이든지 그런 개인정보를 같이 타이틀에 입력하지 말라는 그 안내예요. 고용주들도 고용을 하기 위해서 직원 requirement를 다 입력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력한 데이터와 매칭이 되면은 inbox에 혹은 이메일로 지금 여러분과 매칭되는 고용주가 있다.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보내기 위해서 이걸 다 입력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입력한 이력서를요, 고용주들이 open to public처럼 볼 수 있게끔 하는 게 있고 보지 못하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자동으로 Hide my resume 이게 나오거든요. 이력서를 볼 수 없게끔. 그래서 그 내용에 자동으로 마크 돼 있으니까 여기에 그냥 Hide my resume로 되어 있어도 괜찮아요. 이력서를 직접 여러분들이 워드나 PDF로 된 거를 업로드 하실 수 있어요. 이거는 간단하죠. 기존에 파일이 있는 거를 그대로 업로드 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밑에 업로드 눌러서 첨부시키면 되고요. 지금 이거는 제가 시뮬레이션을 step by step 이력서 이제 어떻게 입력하는 건지 그거 할 거예요. 그래서 save 누르시면 POA를 받는 분들은 반드시 이력서를 Caljobs에 등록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되어 있지만 단서가 있어요. However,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되도록이면 업로드 할 거를 권장을 합니다라는 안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상으로 봤어도 제 생각에 여러분들이 POA 받는 분들도요, 일단 이력서는 업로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EDD 시스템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요? 착착착 돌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그 데이터 공유할 때 뭔가 매칭이 안 되거나 이력서가 없다라고 하거나 그러면 여러분들 앞으로 받으실 수당이 또 pending 될 수가 있어요. 7월 11일 이후로는 자동으로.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아주 심플하게 해서라도 업로드를 하실 거를 제가 권장을 해드려요. 이력서 template 이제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template 나와 있죠? 그럼 이름이랑 주소랑 기본적으로 넣었으니까 맨 위에 이렇게 타이틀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이 내용 밑으로 쭉 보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데이터 입력할 수 있게끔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연필 그림 되어 있는 거를 눌러서 업데이트를 하는데 최대한 심플하게 하시면 돼요. 여기에 보면은 그 노란색으로 삼각형 되어 있는 거는 반드시 데이터를 업로드 하시고요. 기타 그 노란색 삼각형이 없는 거는 skip하셔도 돼요. 순서대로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Objective and Desired Goals. 그러니까 그냥 여러분들 세일즈 하시면 그냥 sales representative 아주 간단하게만 쓰시면 돼요. 영어 안 되는 분들은 한국말로 구글에 입력하신 다음에 번역기를 돌려서 그거 그대로 하셔도 돼요. 철자 다 틀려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Save. Ability Summary 여기에도 이렇게 심플하게 적으면 돼요. 샘플처럼. 그래서 뭐 융자 하시는 분들, 부동산 하시는 분들 요걸 응용하시면 되고요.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이 있죠. Locksmith, 뭐 plumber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이거 비슷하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Save. 일에 대한 경력 그 입력하시는 건데 Add Employment History 이거 입력하시면은요. 이렇게 고용주 정보 입력하기 되어 있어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은 앞에 빨간 걸로 별 표시가 되어 있는 거는 반드시 적어야 되는데 별 표시가 없는 거는 blank로 적지 않고 넘어가셔도 돼요. Job title도 선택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 밑에도 이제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이미 설명드렸죠. 그것처럼 똑같이 따라 하시면 돼요.
타이핑을 쳐서 여러분들이 리스트 쭉 나오게 만드는 거니까 짧게 치세요. 가령 예를 들어서 loan broker다 그러면 loan broker를 하지 말고 그냥 loan 이런 식으로, 아니면 finance 이런 식으로 심플하게 그렇게 해서 찾으시면 유사한 업종들이 쫙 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선택만 하시면 돼요. 이거 아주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이전 고용주한테 일했을 때 여러분들의 고용 상태예요. 풀타임 직원들은 이런 식으로 샘플처럼 하시면 돼요. Regular니까 보통 W2 income 받는 분들이고 계약해가지고 1099 받는 분들은 contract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풀타임인데 30시간 이상 이렇게 근무하시는 분들, 그리고 gross salary니까 급여 얼마 받았는지, 뭐 5,000불이면 5,000불, 2,000불이면 2,000불, 그 다음에 밑에는 한 달에 한 번 받으신 분들은 month, 한 달에 두 번 받으신 분들은 bi month, 뭐 일주일에 받는 분들은 weekly 이런 식으로 선택하실 수 있어요. 이 회사에 처음 일한 날짜가 언제인지 적는 건데 자영업자분들은 본인의 이름을 적어도 돼요. 그리고 본인이 자영업자로 계속 세금 보고한 그 날짜 적으셔도 돼요. 이거 아주 정확하게 안 적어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고용주로부터 분리된 이유를 적는 거예요. Layoff, 그 다음에 밑에는 뭐 다 아시잖아요. 정부 행정명령에 의해서 대부분 이렇게 됐으니까 샘플처럼 심플하게 적으세요. 그리고 last day worked는 여러분들 작년에 실업수당 신청해서 받으셨을 때 입력한 그 날짜하고 똑같이 넣으세요. 날짜 정확하게 기억 안 나면 조금 하루 이틀은 틀려도 괜찮아요. 그러면 여기 duration 날짜 언제인지 이렇게 계산해서 자동으로 밑에 표시가 돼요. Job duty 입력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 회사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 이렇게 뭐 shipping management면은 뭐 sending package to customer 이런 식으로 심플하게. 그래서 항상 영어가 안 된다고 겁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spell 틀린다고 뭐 여러분도 어떻게 하는 거 아니니까 영어가 안 되시는 분들은 구글에 한국말로 간단하게 적어서 그 번역기 돌려놓으면은 영어로 나와요. 그거 그대로 카피해서 여기 붙이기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save. 계속 마찬가지로 빨간색으로 지금 별 표시되어 있는 것만 입력하시고요. 나머지는 전부 그냥 skip 하셔도 돼요. 그래서 맨 위에 샘플처럼 이렇게 뭐 대학교 나왔다, 전공 과목이 뭔지, 그 다음에 어느 학교인지 이름만 적으면 되니까 어느 city인지 이걸 입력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대부분 다 한국에서 학교 졸업하셨는데 out of country information 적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꼭 안 적어도 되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밑에 Are you currently attending this school? 이렇게 하잖아요. 지금 현재 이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까? 그 질문이잖아요. 대부분은 뭐 다 졸업했으니까 No 이렇게 하시고 밑에는 그냥 아무것도 적지 말고 넘겨버리시면 돼요.
여기 아래 내용도요. 뭐 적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save하고 나오시면 돼요. 최대한 심플하게 skip하실 수 있는 건 전부 skip해버리세요. Reference 정보인데 보통 미국 회사에서는 다른 회사에 취직을 할 때 이전 고용주한테 이 직원이 어떻게 근무를 했는지 문제가 없었는지 이런 거를 확인 절차를 하는 거를 해요. 그래서 이 reference 정보를 꼭 적게끔 나와 있는데 여기도 무슨 주소를 입력하라든지 고용주 이름을 넣으라든지 이런 게 없어요. 그냥 first name, last name만 입력을 하시고요. 나머지는 전부 skip해 버리세요. 전부 skip하시고요. 맨 밑에 reference information은 샘플처럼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돼요. Reference type은 선택하시면 되고 밑에 이제 그 reference 해줄 사람하고 몇 년 동안 여러분이 알고 지냈는지, 그래서 뭐 3년 동안 같이 일을 했으면 3년, 10년이면 10년 이런 식으로 숫자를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save 입력하시고 아래 보면은 이렇게 쭉 정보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빨간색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거를요. 하나씩 눌러서 입력하시면 돼요. Non specified 이 글씨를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 하나 넣으시면 되고 심플하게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희망 급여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여러분들이 지금 평균적으로 얼마 정도 받아야 취직을 할 수 있는지 그거 그냥 선택하시면 돼요. 뭐 시간당 40불 선택했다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선택하신 다음에 save. 희망 근무지를 선택하는 건데 여기 보면은 밑에 우편번호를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우편번호를 여러분들이 집 우편번호를 누르면은 최대 몇 마일까지 갈 수 있는지 5마일, 10마일, 25마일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어요. 10마일로 선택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continue 누르시면 돼요. 희망 근무지 이렇게 나오겠죠. 뭐 LA, 뭐 LA, 오렌지 카운티, 뭐 오렌지 카운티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래서 이걸 입력하는데 이거 입력하는 거는 왜 그러냐면 고용주가 데이터 입력할 때 그 location마다 또 다 입력하잖아요. 디테일하게 입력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하고 매칭되는지 이 시스템이 자동으로 걸러줘요. 그 다음에 당신과 매칭되는 이 고용주가 있다. 그래서 그 고용주 정보를 줘서 거기 이력서를 내보라고 이렇게 안내가 계속 오는 거예요. 운전면허증 유효한지 여기 yes, no 답하시고 yes라고 답하시면은 발급한 주정부 선택하시는 거예요. 캘리포니아면 캘리포니아, 뉴저지면 뉴저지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밑에 license type은 대부분은 다 보통 운전이잖아요. 뭐 commercial 운전하시는 분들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 regular driver license 클릭하시고 클래스 선택하는 거는 여기 private vehicle class C 이거 선택하시면 돼요. 샘플처럼. 그리고 지금 샘플처럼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Save 선택하는 것도 이전에 지금 시뮬레이션 했죠. 지금 비슷하게 지금 이력서도 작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에 한 거는 그냥 데이터베이스로 쓰는 거고 이거는 이력서에 올라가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게 중복되는 질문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add a new language 여기 클릭하시고 Korean very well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죠. Save. 다른 언어 선택하실 수 있는데 그냥 우리 심플하게 갈게요. 그래서 Save. 스킬 정보도 skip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타이핑이라든지 심지어 작은 거라도 하나 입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Add Skills 이거 누르시고요. 오른쪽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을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만 선택하셔도 되고 여러 개를 선택하셔도 되고 쭉 밑에 리스트 쭉 보시면 되고요. 영어가 이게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이 내용을 카피를 해서 구글에서 번역기로 돌려보시면 될 거예요. 해당 사항 있는 것만 체크하시고 맨 밑에 Save 하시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돼요. 빨간 삼각형이 없죠? 그러면 입력이 다 맞춰진 거예요. 빨간 삼각형이 나오면은 그 삼각형 있는 걸 다시 눌러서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력서 작성은 다 됐고요. 맨 위로 쭉 올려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력서 올린 거에 보면은 complete라고 되어 있는데 위에 not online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걸 클릭을 해 보시면은요. 온라인으로 이력서를 계속 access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6개월 뒤에는 자동으로 이게 expired 되면은 reactivate 그냥 클릭해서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바꿔놓으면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위에 OK 누르시면은 한 번 더 OK를 누르게 옵션이 나와요. 그걸 한 번 더 누르시면은 not online이 온라인으로 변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다 끝내신 거예요. Back to resume list 여기 클릭해서 가보시면은 이력서가 등록이 된 거예요. 여기까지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여기에서 job을 search하고 하실 필요 없어요. 중앙일보라든지 라디오 코리아라든지 교차로라든지 그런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구직 활동을 하시면 돼요. 제가 구직에 대한 것도요. 조금 아이디어를 드릴게요. 다음 동영상을 통해서 그것도 계속 시청해 주세요. 이미 이력서를 예전에 입력하셨던 분들은요. 밑에 Reactivate All Expired Resume를 눌러서 그 기존에 입력했던 resume가 6개월이면 만기가 되니까 그걸 다시 한번 reactivate 시켜서 active하게 만드셔야 돼요. 그거 제가 과정 동영상으로 설명드렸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맨 왼쪽 위에 보면은 이렇게 막대기 그림 있어요. 그걸 클릭해 보면 이렇게 옵션이 쭉 뜨게 되어 있거든요. 다 완성이 됐으면은 맨 위에 sign out 되어 있죠? 이걸 눌러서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영어에 어려움이 있는 한국 분들은 Caljob에서 구직을 할 수 있는 현실적인 상황이 안 돼요. 그래서 한인 포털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구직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다음 동영상에는 구직을 지금 일주일에 3개를 해야 돼요. 그러면 아, 이거 매주 3개를 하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2개를 해도 이게 보통 복잡한 게 아닌데 그래서 그 3개를 찾는 방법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그 3개를 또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아이디어를 드리고요. 시뮬레이션 한번 해볼게요.
자영업자분들도 비즈니스를 더 활성화하기 위해서 그런 노력을 하는 거를 이제 구직으로 본다고 그랬기 때문에 포털이 어떻게 또 포맷이 바뀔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주말에도 그렇고 뭐 계속 maintenance 시작할 거예요. 7월 11일까지는 많이 지금 업데이트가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PUA 받는 분들, 자영업자분들 지금 아이디어가 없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 온라인으로 어떻게 등록하고 이런 것도 제가 샘플링 한번 해서 별도의 동영상으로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봐 드릴게요. 점점 복잡해지니까 여러분들 막 머리 아파하시고 스트레스 받으시는데요. 제 동영상 하나하나 보시면은 복잡한 거를 최대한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도록 step by step 설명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도움이 좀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떤 동영상도 놓치지 마시고요. 하나하나 하나 보시면서 저를 따라오시면은 여러분들 스트레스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실업수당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면 받아야지 이게 복잡하다고 포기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최대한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benefits는 받고 또 이게 원상복귀가 되면은 또 세금으로 열심히 보답하시면 되는 겁니다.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동영상이 조금 길어지긴 했는데 오늘 동영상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